중국 자동차 산업, 요즘 정말 엄청난 변화를 겪고 있죠. 오늘은 자오푸취안 교수의 분석을 바탕으로 바로 그 이야기를 좀 깊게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전례 없는 위기 속에서 어떻게 미래 산업 생태계라는 거대한 청사진을 그리게 됐을까요? 그 놀라운 여정, 지금부터 저와 함께 따라가 보시죠.
자, 시간을 한번 2020년 초로 되돌려 보죠. 팬데믹이 막 시작됐을 때 자오푸취안 교수가 이렇게 아주 암울한 경고를 내놨습니다. 이 경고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었어요. 당시 자동차 산업이 마주한 위기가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이건 뭐 단순한 경기 침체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말 그대로 산업의 존립 자체가 흔들리는 정말 거대한 도전이었어요.
자, 그럼 이야기의 제1막을 열어보겠습니다. 주제는 바로 위기 속에서의 전략적 대응. 경제의 핵심을 구하기 위한 아주 긴급한 작전이 시작된 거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팬데믹이 멀쩡하던 시장을 갑자기 덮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중국 자동차 산업은 2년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하면서 휘청이고 있었거든요. 그런 상황에 코로나19라는 엄청난 충격이 닥친 거죠. 뭐랄까, 엎친 데 덮친 격이랄까요? 기존 문제에 팬데믹까지 더해지면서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가 펼쳐진 겁니다.
아니, 근데 왜 하필 자동차 산업이었을까요? 그냥 차 좀 덜 팔리는 문제 아니었을까요? 물론 아니죠. 단순히 차를 많이 파는 것 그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 질문이야말로 당시 정부가 마주했던 딜레마의 핵심을 정확히 짚어내는 겁니다.
자, 그 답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정부는 자동차 산업을 그냥 하나의 산업으로 본 게 아니에요. 경제 전체를 이끌고 가는 일종의 용의 머리라고 생각한 거죠. 최고의 레버리지였던 셈입니다. 한번 보세요. 세금, 일자리, 소매 판매, 차지하는 비중이 어마어마하죠. 게다가 공급망은 또 얼마나 길고 복잡합니까? 수많은 다른 산업들이 다 얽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동차가 멈추면 경제 전체가 멈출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아주 빠르고 강력한 전략이 필요했습니다. 바로 이 네 가지 원칙에 따라서요. 첫째, 강력하게. 둘째, 단기 효과에 집중. 셋째, 정밀하게 타겟팅하고 넷째, 무엇보다 신속하게. 목표는 딱 하나였어요. 아주 효과가 확실한 순도 높은 대책으로 시장에 바로 충격을 줘서 모두가 신뢰를 잃고 추락하는 죽음의 소용돌이를 막는 것. 그게 핵심이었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의 2막으로 넘어가 볼까요? 과연 이 작전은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부터 말하자면 대성공이었습니다. 특히 신에너지차, 우리가 NEV라고 부르는 전기차 판매가 말 그대로 폭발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눈부신 성공 뒤에 아주 예상치 못한 새로운 문제가 숨어 있었어요. 바로 수익성의 역설입니다.
이게 바로 이막의 가장 큰 미스터리입니다.
아니, 차는 이렇게나 많이 팔리는데 왜 대부분의 전기차 회사들은 돈을 못 벌고 심지어 엄청난 적자를 내고 있는 걸까요? 정말 이상하지 않으세요? 이 엄청난 성장과 초라한 수익성, 이 사이의 간극을 이해하는 게 이번 파트의 핵심입니다.
자오 교수는 이 아이러니한 상황을 아주 멋진 비유로 설명합니다. 바로 여명전의 어둠이라고요. 지금 이렇게 돈을 못 버는 고통스러운 시간이 실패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동이 트기 직전이 가장 어두운 것처럼 이건 산업 전체가 한 단계 도약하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만 하는 그런 과도기라는 뜻이죠. 희망의 빛이 바로 저 앞에 있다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자, 그럼 왜 적자가 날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한마디로 미래에 대한 통큰 투자 때문이에요. 그것도 전례 없는 규모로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R&D도 해야죠. 새 공장도 지어야죠. 전기차 전용 플랫폼도 새로 만들어야죠. 또 새로운 브랜드도 내놓고 해외 시장까지 진출해야 합니다. 이 모든 걸 거의 동시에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니 돈을 쏟아부을 수밖에 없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더 직접적입니다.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죠. 정말 문제가 한눈에 들어오지 않나요? 원자재 가격이 폭등하면서 전기차 원가의 핵심인 배터리 가격이 같이 뛰어버린 거예요. 2020년만 해도 전체 비용의 40% 정도였는데 불과 2년 만에 60%까지 치솟았습니다. 이건 뭐 차를 만들어서 팔아도 남는 게 거의 없게 된 구조라는 뜻이죠.
그리고 세 번째 이유, 이 숫자에 주목해 주세요. 34,000. 이게 뭐냐면 2022년에 전기차 모델 하나당 팔린 연평균 대수입니다. 34,000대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규모의 경제를 이루기에는 이건 정말 턱없이 부족한 숫자입니다. 쉽게 말해 너무 많은 회사들이 너무 많은 모델을 내놓고 치킨 게임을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시장이 잘게 쪼개져서 누구 하나 제대로 이익을 내기 힘든 구조가 된 거죠.
그럼 이 캄캄한 여명 전의 어둠을 어떻게 빠져나와야 할까요? 혼자서는 안 됩니다. 해답은 바로 기업과 정부가 함께 손을 잡는 투트랙 전략에 있습니다.
자, 그 전략을 한번 나눠서 볼게요. 먼저 기업들, 서로 싸우지 말고 플랫폼이나 R&D, 공급망 같은 자원을 좀 공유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배터리 용량 같은 걸로 무의미한 군비 경쟁은 그만하고 효율을 높이는 데 집중해야겠죠. 한편 정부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부품 가격을 좀 안정시켜주고 출혈 경쟁 대신 건전한 경쟁을 하도록 유도해야죠. 그리고 물론 소비자들이 계속 차를 살 수 있도록 지원도 해줘야 하고요. 말 그대로 완벽한 팀플레이가 필요한 시점인 겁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3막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고통과 엄청난 투자는 도대체 무엇을 위한 걸까요? 이 힘든 시기를 견디게 하는 그 궁극적인 비전, 그 큰 그림이 뭔지 지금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 비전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모 생태계입니다. 미래의 자동차는요, 그냥 굴러가는 쇳덩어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쓰는 스마트폰이 인터넷 세상을 우리 손에 쥐어준 것처럼 자동차가 데이터, 에너지, 온갖 서비스를 하나로 묶는 거대한 중심 허브가 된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바퀴 달린 거대한 스마트폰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생태계는 자동차를 우리 사회의 네 가지 핵심 기둥과 연결합니다. 바로 자동차 산업 자체, 그리고 교통 시스템, 스마트 시티, 심지어 에너지망까지요. 자동차가 이 모든 걸 연결하는 고리가 되면서 사회 전체 시스템의 일부로 완벽하게 녹아드는 겁니다. 정말 엄청난 그림이죠?
그렇다면 이 게임의 승부처는 어디일까요? 바로 이겁니다. 지금까지의 경쟁이 전기화, 그러니까 누가 더 좋은 전기차를 만드냐였다면 진짜 승부가 펼쳐질 후반전은 바로 지능화입니다. 하드웨어가 아니라 소프트웨어, 데이터, 그리고 연결성에서 최종 승자가 갈릴 거라는 이야기죠.
이런 미래를 만들려면 누구 혼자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1 더하기 1 더하기 1 모델이에요. 자동차 회사는 튼튼한 하드웨어를 만들고 ICT 같은 기술 기업들은 똑똑한 소프트웨어와 데이터를 제공하고 마지막으로 정부가 길을 깔아주는 거죠. 표준도 만들고 인프라도 구축하고요. 이 세 주체가 완벽하게 협력해야만 이 거대한 비전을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말이 이 모든 변화의 스케일을 정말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과거의 자동차 산업이 산업 문명의 보석 같은 존재였다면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 미래 자동차 생태계는 인류가 새로운 생태 문명으로 들어서는 상징, 그 자체가 될 거라는 겁니다. 이게 단순히 자동차 산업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바뀌는 거대한 변혁이라는 뜻이죠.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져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본 이 거대한 변화, 이게 과연 자동차 산업에만 해당하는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여러 산업이 함께 협력해서 만드는 이 생태계라는 모델이 어쩌면 앞으로 다가올 미래 산업 전체의 청사진이 될 수 있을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